아멘. 호세아 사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호세아 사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 교독하겠습니다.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백성이 나무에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며 작은 산 위에서 분향하되 참나무와 버드나무와 상수리나무 아래에서 하니 이는 그 나무 그늘이 좋음이라. 이러므로 너희 딸들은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은 간음을 행하는도다. 딸들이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이 간음하여도 내가 벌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남자들도 창기와 함께 나가며 음부와 함께 희생을 드림이니라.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리라. 이스라엘아, 너는 음행하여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너희는 길갈로 가지 말며 벳아웬으로 올라가지 말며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지 말지어다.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임같이 그들을 먹이시겠느냐. 에브라임이 우상과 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 그들이 마시기를 다하고는 이어서 음행하였으며 그들은 부끄러운 일을 좋아하느니라. 바람이 그 날개로 그를 쌌으니 쌌나니 그들이 제 제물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일을 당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상숭배에 대해서 배격하는 내용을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이 우상숭배한 것에 대해서 책망하시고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서 그들의 잘못됨이 무엇인가를 일깨워주고 있었습니다. 먼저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들이 이방, 이방신들의 이방 종교의 제사와 의식에 참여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아가 그 이방의 제의에 참여한 것을 뛰어넘어 또한 그들의 삶 가운데에도 성적인 타락으로 이어졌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호세아는 북이스라엘이 이방신 바알을 숭배하면서 이러한 이방신의 음란한 제사 방식까지 수용했다라는 것을 분명히 고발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을 보면 너희 딸들, 며느리들, 남자들 모든 이들이 다 이제 성적으로 타락했다라는 것을 통해서 이들의 제사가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창기나 창녀와 음행하고 이러한 모든 것들이 어, 신앙이다, 이것이 온전한 제사이다, 이방신을 기쁘게 하는 것이다 라고 착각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방 제사에 사용된 뭐 포도주나 이 모든 것들도 결국에는 처음의 용도가 아닌 육체적인 타락을 위한 그러한 방식으로 어, 상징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경고하고 있는가 보시면 십사 절 후반부를 보시면 희생을 드림이니라 다음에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망하리라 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경고가 있고 선지자의 가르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외면하고 끝까지 자신의 길로 가는 이들은 결국에는 망하리라 분명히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의 잘못은 무엇입니까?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아멘. 그들이 죽어있는 나무나 막대기에게 자신의 삶과 자신의 미래를 묻고 있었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아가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서 되어서 결국에는 하나님을 버렸다. 하나님을 버렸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최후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성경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잘못은 또한 무엇입니까? 그들의 삶까지도 무너져 버렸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을 섬기기 시작하자 그들은 헛되게 살아가며 결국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상과 죽어있는 신을 그렇게 예배하며 나아갔던 겁니다. 그 이후에 보시면 십오 절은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음행하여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라는 표현은 앞으로 유다 역시도 북이스라엘의 그 죄악된 모습을 그대로 답습하리라는 경고의 말씀과도 같습니다. 북이스라엘을 넘어 남유다까지도 이 우상숭배로 인한 타락이 이어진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죄는 자신만 망가뜨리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 가까이 있는 이들까지도 무너뜨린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도 확인하게 됩니다. 완강한 암소처럼 완강하니 라는 것을 통해서 그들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 있고 선지자의 가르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외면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그들은 결국에는 망하고 부끄러운 일을 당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오늘날에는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무언가를 우상을 만들거나 세우거나 그러한 일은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날은 어떠합니까? 더 교묘한 형태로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보다 사랑하며 하나님보다 아끼는 무언가가 생겨날 수 있다라고 우리는 이렇게 이 말씀을 통해서 해석할 수 있겠죠. 재물이 될 수도 있고 건강이 될 수도 있고 자녀들이 될 수도 있고 우리의 명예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보다 사랑하며 하나님보다 그 마음을 더 빼앗기는 것은 우리에게 다 우상이 될 수 있다라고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혹시라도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 세우거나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으면서도 다른 무언가 더 중요하지, 이렇게 완강한 마음으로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을 고치지 않는 것이 있다면 이 시간 이 말씀의 경고를 바라보며 회개하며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외에 다른 어떠한 것에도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며 하나님의 이 경고의 말씀에 우리가 반응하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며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끝은 망함이나 이렇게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의 삶 가운데에서 영원히 기쁨을 누려야만 합니다. 예수님을 만남을 통해서 그 은혜의 삶이 우리 삶 가운데 그 전반적으로 퍼져가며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변 이들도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제 대부흥 전도주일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그 전도의 모습을 통하여서 주변 이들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이들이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가장 우선이 되어야만 합니다. 내가 힘들어도 내가 하기 싫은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명령이 있다면, 하나님의 깨닫게 하심이 있다면 우리는 이에 따라 순종해야 되겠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그 어떠한 마음도 이 시간 내려놓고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여, 우리의 완악한 마음이 있다면 그 완강한 마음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나아가 대부흥 전도주일을 통하여서 복음을 증거하며 우리가 작정한 브이아이피들을 함께 이 자리에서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며 마지막 남은 육 일간 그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더욱 담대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환우들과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오시면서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다라고 느껴지셨을 겁니다. 연로하신 어르신들과 우리 환우들이 그 모든 어, 추워진 날씨 가운데에도 건강 잘 지킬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할 때 우리 목사님 날마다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며 맡겨진 양육과 말씀 사역과 심방을 통하여서 더욱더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하신 이후에 각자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